안녕하세요. 오늘도 봄바람 난 70대 여인들 팀이 모였습니다.
와!
저는 진행을 맡은 김연옥입니다. 벌써 여름이 우리 가까이 다가와 무더운 날씨인데요. 우리들의 살아가는 이야기 함께 나눠볼까요? 오늘은 이름만 들어도 정말 반가운 분들을 모셨습니다. 정관노인복지관 시니어 기자로 활동하는 멋진 분들인데요. 먼저 아픈 다리를 이끌고 떡, 초콜릿 등 우리의 간식을 책임지는 이쌍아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정상 부산역에서 이곳 정관까지 매주 참석하는 의리의 여인 이옥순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매주 차와 다식을 준비해오며 향기로운 아우라를 풍기는 최계향 씨.
안녕하십니까. 최계향입니다.
환영합니다. 항상 만나도 또 반가운 세 분과 자리를 함께 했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저는 텃밭에서 잡초와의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래도 오이, 토마토, 상추 등 싱싱한 먹거리를 제공해주니 보람된 시간이었어요. 이쌍아님은 어떠셨나요?
네, 저는 다리가 아파 외출은 자제하고 유튜브 영상을 즐겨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이옥순님은요?
친구랑 뮤지컬 바리데기를 보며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좋은 시간 보내셨군요. 최계향님은 어때요?
네, 저는 지난주 미국에 사는 딸이 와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중입니다.
와,
와, 정말
와, 정말 좋게.
아유, 부럽다, 그죠?
좋겠어요. 기분이 어때요?
감사합니다.
답.
모두 나름대로 알찬 시간들을 보내셨군요. 오늘의 주제는 정관공감 23호에 실린 기사의 배경과 후일담 등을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김연옥의 봄맞이 제주여행과 이쌍아님의 안데르센 동화마을 등 두 개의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기로 하죠. 오늘 진행을 맡은 이옥순님께 마이크를 넘깁니다.
진행자 이옥순.
이쌍아.
최계향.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이옥순입니다. 제일 먼저 다룰 내용은 김연옥님의 봄맞이 제주여행입니다. 김연옥님은 지난 봄에 남편과 4박 5일의 제주여행을 다녀왔고 대중교통을 이용한 뚜벅이 여행을 한 것에 의미를 두고 싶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을 맡은 이옥순입니다. 김연옥님, 부부여행의 좋은 점과 나쁜 점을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좋은 점은 둘만의 오붓한 시간을 통해 서로에게 집중할 수 있고 서로 절충해서 일정을 바꿀 수도 있었답니다. 단점은 잠의 습관이 달라 제가 고생을 좀 했죠. 그리고 재밌게 웃을 일이 별로 없어요. 때론 옆에 패키지 팀이 부러울 때도 있죠.
아니, 코도 보시나요?
네.
네.
심하게 골아요.
그래요.
<laughs>
<laughs> 각방을 쓰시는 것 같은데 그러면?
네.
그러니까 평소에는 각방 쓰다가 어쩔 수 없이 한 방을 쓰니까 거기다 또 저는 잠이 한참 후에 들고 이 사람은 누우면 바로 자는 체질이라.
<laughs> 네네.
<laughs> 네.
아, 그러시군요. 근데 패키지 팀이 부러울 때 기분은 어땠어요?
아, 나도 저 팀에 좀 들어갔으면 <laughs> 막 재미있게 까르르 웃는 거 보면
네.
네.
아, 나도 저 팀에 좀 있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답니다.
그래요. 그 기분을 남편에게도 이야기했습니까?
<laughs> 이야기 안 했죠.
털어놓아야 이게 풀린다고 들었는데요.
그래, 맞아.
다음 질문은 이상아님이 하시겠습니까?
네. 제주도에는 맛집도 많이 생겨나던데 혹시 추천할 만한 음식이 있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볼거리도 소개해 주세요.
아, 3월 초여서 날씨도 쌀쌀했는데 접짝뼈국이 은근히 속도 데워주고 든든했답니다. 돼지뼈를 푹 고아서 국물을 내고 메밀가루를 뿌려 걸쭉하게 만든 제주 전통 음식이었어요. 볼거리로는 이른 봄 엉덩물 계곡의 유채꽃도 반가웠고 산방산 아래 사계 해변은 이색 바위들의 전시장이라 흥미로웠답니다.
아, 그래요.
아, 예.
네.
근데 메밀가루를 뿌리는 게 참 특색이 있다, 그죠?
네.
보통 우리 들깨가루를 뿌리잖아요, 부산에서는. 그쵸?
이제 제주도는 메밀을 많이 생산하니까 그런가 봐요.
많이. 네.
맞습니다.
그 접착뼈 그거는 국물이 시원한 것 같는데 어땠습니까?
뭐 좀 얼큰하고 뜨끈하고 그랬습니다.
네.
예.
최양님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요?
네, 저는 그 자유여행을 가셔가지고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하는 여행은 불편하거나 힘들지 않습니까?
어, 제주도는 대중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고 또 앱을 통해서 노선을 알 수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시내버스를 환승하며 창밖을 보는 재미도 한몫을 했답니다.
네.
버스가 없어서 걸어가면 그것이 올레길이 되고요. 어차피 여유로운 여행이라 충분히 즐기며 시간을 메꿀 수 있었죠.
네, 그렇군요.
예.
저도 한번 시도해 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유로운 여행이고 충분히 즐길 수 있었다고 하니까 진짜 여행이었는 것 같습니다.
네.
그쵸?
<laughs>
그런데 올레길 걸을 때 힘이 들지 않았어요?
아, 뭐 힘들면 다시 돌아오면 되니까요. 오늘 뭐 꼭 우리가 어디에서 어디까지 간다.
아, 네.
아마 단체 여행이면 같이 행동을 해야 되지만 이렇게 개인 여행을 하다 보면 힘들면 돌아오는 그런 또 이점도 있더라고요.
음, 네.
예.
아, 네.
아, 네. 그렇군요.
70대 부부 여행이라 체력의 한계가 있을 텐데 어떻게 맞추나요?
아, 이옥수님의 질문에 대답하자면 다행히 거의 비슷해서 오전에 걷고 점심 후에는 카페에서 잠시 쉬고 또 걷고 저녁을 먹고 산책하며 숙소로 오고 이렇게 반복되는 중에도 서로의 컨디션을 조절하니 힘들진 않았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김연옥님의 제주여행 이야기를 들어보니 부부여행도 쉽게 떠날 수 있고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아님 어떠셨나요?
부부 여행도 좋을 듯 합니다.
최계향 씨는요?
네, 저도 여행이라면 체력과 좋은 친구가 함께하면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첫 번째 진행자는 이옥순이었습니다.
네.
정리하시고 네, 다음 화면 아, 천천히 정리하시고 대본 다 정리하시고 됐어요.
두 번째 주제는
할게요.
이상아님의 안데르센 동화마을 탐방기입니다. 최계향님 부탁해요.
이상아님의 안데르센 동화마을 탐방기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까요? 제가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예.
이옥순님 궁금한 점 물어보시죠.
기장의 안데르센 동화마을이 최근 들어 어린이들에게 핫한 곳일 텐데 시설물을 이용할 때 붐비거나 줄을 서서 기다리는 어려움은 없었나요?
어린이를 대상으로 만든 시설물이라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어요. 단지 방문 전 사전 예약이 필수이고 유모차 대여 서비스는 제공되지 않고 애완동물의 출입도 제한되므로 미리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사전 예약이 필수이군요.
네.
저도 질문 있습니다.
김연옥님도 질문하시죠.
안데르센 동화 마을로 정착하려면 앞으로 어떤 점을 보완해야 할까요? 우선 교통편이 궁금하네요.
아직은 버스 등 대중교통 이용은 불가능해서 교통편은 불편합니다. 자천역에서 셔틀버스를 운행한다면 많은 관광객이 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저도 가보니 주위에 식당이나 카페가 없어서 앉아 즐길 만한 곳이 아직은 미흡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예, 그렇죠. 그런데 큰 도로에 나오면 장안지구 먹거리가 많아 골라먹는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장안에는 먹을 게 참 많죠.
네.
그렇죠.
예, 예.
예, 골고루
예, 네.
네, 장안사.
있으니까 거기에서 골라 먹으면.
먹이도 많고 그렇더라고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안데르센 동화마을은 교통, 식당, 홍보 등 앞으로도 가야 할 길이 많아 보입니다. 그래도 우리의 소중한 문화 공간이니 계속 관심을 가져야겠죠. 그럼 진행자 김연옥님께 넘기겠습니다.
네, 김연옥입니다. 오늘 두 개의 기사를 내용으로 대화를 나눠봤는데 모두 예리한 통찰력으로 꼭 집어서 질문도 잘해주셨어요. 답변도 만족스러웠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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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봄바람난 70대 여인들은
아.
최계향.
이옥순.
그리고 김연옥이었습니다. 바람난 여인들 치고는 참 건전한 모임 같아 다음이 또 기다려지네요. 다음에 또 만납시다.
네, 또 만나요.